안 키니까 이기지를 못해서 켰습니다. 너무 억울합니다. 이상하게 방송을 키면은 메이플이든 뭐든 잘 되더라고요. 버프가 있는 건지. 리퍼네요. 매우 무서워요. 어? 너무 가깝게 깐 것 같기도 하네요. 맹인 어그로인가 봐요. 잘 버텨주고 있네요. 웬일이죠? 좋아요. 역시 방송을 해야 이기나 봐요. 혼쭐을 내줄 때가 됐어요. 아! 아주 혼쭐을 내주겠습니다. 이 맵에서 장상을 쫓아오다니요. 아, 안 꺼져 있어요. 쫓아올만 했네요. 아, 이거 아무도 안 꺼주다니 애들 너무 나쁘네요. 공군이 총 쏘면은 바로 먹을 수 있게 인식시켜줍니다. 그래도 구출만 되면은 이길 것 같아요, 무난하게. 총 쏴주면 좋겠는데 총을 안 쏴주네요.
아씨, 끼어버렸어요. 씨. 아, 이거 너무 아쉽네요. 아, 날아가면 한참 버틸 수 있었는데. 아, 왜 총을 안 써줬는지 모르겠어요. 언제 써먹으려고. 야, 아니, 맞다. 아, 돼! 6시! 6시가 있었어요. 아니, 아드가 뭐야, 이게. 아드가 뭐야. 아, 맹인 개빡치네요. 아, 참. 이거를 나가면 이기면 용서해드리겠습니다. 자, 총 아껴둔 거 어디 한번 얼마나 잘 쓰나 봅시다. 이거 구출만 되면은 나갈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만류는 끝났을 것 같고. 어디 한번 실력 좀 봅시다. 오케이, 바상.
푸딩 박제합니다. 여기 푸딩입니다. PUDDING. 다들 얘를 보면 리포트해주세요. 너무 스트레스 받네요. 이거 너무 억울해요. 아, 아니다. 생각해보니까 애초에 이 모든 원인은 이 맹인으로부터 시작됐어요. 자, 맹인이랑 공군을 모두 욕해주세요. 그러면은 유바.